대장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렸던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용서해 주십시오.
대업을 이룬 길이 어찌 평탄하기만 하겠습니까? 난 한나라와 부여를 두려워하는 군장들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대소황자의 공격을 막아 위기를 넘겼으나 달라진 것은 없습니다. 내 반드시 봉쇄조치를 뚫고 졸본을 지켜낼 것이니 흔들리지 마십시오.
교역 봉쇄 조치가 풀린 것이 아니니 이대로 가면은 송양과 군정들이 다시 흔들릴지도 모릅니다. 봉쇄 조치를 타개하지 못한다면 식량 부족과 역병으로 큰 위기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비류와 관나 지역에 역병이 급속도로 퍼지고 있습니다.
내 직접 비류와 관나를 둘러볼 것이다. 채비하거라.
대장님, 대장님께서는 오랜 원행과 전쟁으로 수척해지셨습니다. 혹여 대장님께서 병이라도 얻으시면 큰일입니다.
예, 며칠 쉬십시오.
걱정 말거라. 지금 즉시 비류로 갈 것이니 날 따르거라.
폐하, 졸본의 봉쇄 조치를 동참하는 나라와 부족을 철저히 감시를 하고 있으니 졸본이 교역 봉쇄 조치를 타개하는 것은 어려울 것입니다.
방심은 금물이요. 각 나라와 부족에게 감독관을 보내고 경계를 늦추지 마시오.
예, 폐하.
졸본에 보낸 세작에 따르면 지금 비류와 관나 지역에 역병이 급속도로 퍼지고 있다고 합니다. 곡식과 약재를 들여오지 못하면 졸본은 머지않아서 고사되고 말 것입니다.
하오나 아무래도 주몽이 오랫동안 종적을 감췄던 사실이 마음에 걸립니다. 주몽이 무슨 짓을 꾸밀지 모르니 군사를 증강하여 졸본으로 통하는 모든 길목을 철저히 차단해야 합니다. 그리한다면 졸본은 내부의 혼란을 극복하지 못하고 망하고 말 것입니다.
부장님, 저희 식구가 열입니다. 이걸로 죽을 써도 하루도 못 견딥니다. 제발 조금만 더 주십시오.
더 줄 수 없다. 돌아가.
아, 부장님, 조금만 더 주세요.
못 들었느냐? 당장 끌어내라.
네. 아이, 부장님, 조금만 더 주세요. 부장님!
말하면 됐다. 자, 가라. 자, 똑바로 줄을 서란 말이다. 아, 좀 더 주시오. 좀 더 주시오. 아하, 이놈이! 자, 한 바가지 심한이다. 이쪽으로 서!
비류와 관나의 참상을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연나까지 역병이 번지고 있습니다.
죽은 자의 반은 역병이 아니라 배고픔과 추위를 견디지 못해 죽은 겁니다. 이 겨울에 계속해서 비까지 내리고 있으니 무슨 수로 병을 견뎌내겠습니까?
굶주림에 지쳐 병들어 죽는 자가 지천인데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소서노 군장이 돌아올 때도 지났습니다. 차마 생각하기 두렵지만 잘못될 것을 대비하여 방책을 세워야 합니다. 우선 백성들의 마음부터 하나로 모아야 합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결국 무너지고 맙니다.
하늘의 소명을 받았던 자는 대장님 말고 또 있었습니다. 해모수 장군이지요. 허나 해모수 장군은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어쩌면 대장님께서도 해모수 장군처럼 시련을 이기지 못하고 쓰러질지도 모릅니다.
어찌하면 신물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일러주십시오.
대장님께서 스스로 찾으셔야 합니다. 앞으로 대장님의 앞길은 칠흑 같은 암흑이요 천길 낭떠러지가 될 것입니다. 아무도 대장님의 앞길을 열어주지 않을 겁니다. 스스로 불을 밝히고 길을 내셔야 합니다.
대장님, 때아닌 천재지변으로 역병이 번지는 것은 백성들이 희망을 잃고 한나라와 부여에 망할 것이라는 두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강하면 병을 이겨낼 수 있으나 희망을 잃은 사람은 병을 이길 수 없습니다.
졸본의 시련은 하늘이 날 시험하는 것입니다. 하늘에 제를 올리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야겠습니다. 천제를 올릴 것이니 준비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소령님, 이제 그만 대장님 말려주십시오. 이 비를 맞고 제를 지낸 지 벌써 닷새째입니다. 이러다간 대장님이 큰 병을 얻고 맙니다.
대장님의 뜻이 하늘에 닿길 기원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천지신명이시여, 졸본의 백성들을 굽어 살펴주십시오. 제 육신이 갈갈이 찢기고 병들어 죽는다 해도 졸본의 백성들을 살릴 수만 있다면, 제 육신이 거름이 되어 고구려의 초석을 놓을 수만 있다면 기꺼이 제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절 걷어가시고 졸본을, 고구려를 굽어 살펴주십시오.